저 선택하신 거 아마 후회하게 되실 거예요.
울지 마, 울긴 왜 울어. 울지 마, 울긴 왜 울어. 똑같이 울지 마, 울긴 왜 울어.
너무 잘한다.
아이고! 와, 벌써 딱 정리를 했다.
울지 마, 울긴 왜 울어. 똑같이 것 사랑 때문에
진짜 성량 좋아.
빗속을 거닐며 추억일랑 씻어버리고 한잔 술로 잊어버려요.
어, 웃는 것 봐.
어차피 인생이란 이별이야 아니더냐. 울지 마, 울긴 왜 울어.
야, 테크닉이 꺾기, 꺾기, 그지?
피치가 다 맞아.
울지 마, 울긴 왜 울어. 바보처럼 울긴 왜 울어.
와, 여기 있다.
울지 마, 울긴 왜 울어. 꽃같이 것 미련 때문에 흐르는 강물에 슬픔일랑 던져버리고 돌아서서 웃어버려요. 어차피 인생이란 연극이야 아니더냐.
어머, 쟤 어쩜 저러니?
어차피
쟤 왜 저러니? 어머.
인생이란 연극이 아니더냐. 울지마 울지마 울긴 왜 울어. 바보처럼 울긴 왜 울어. 바보처럼 울긴
어머나.
울긴
어머나.
울긴 왜 울어.
됐어.